우리가 물건을 사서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카드사는 그래, 우리 고객이 결제일에는 돈을 주겠지? 라는 생각으로 물건값을 대신 내줘. 예를 들어 우리가 A카드를 1년 동안 잘 이용하고 있다는 가정을 해볼게. 우리가 1년간 카드 대금을 잘 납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정이 안 좋아져서 몇 달 연체를 하고 개인회생 신청을 했다? 그럼 카드사는 무슨 생각을 할까?
아니, 우리가 빌려준 돈 안 갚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.
당연히 빌려준 돈을 안 갚으려고 개인회생 신청을 한 게 아닌지 의심을 할 거야. 하지만 곧 그 의심은 법률적으로 무의미하다는 것. 카드를 발급하게 되면 우리는 정해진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긁을 수 있지. 그리고 카드 발급 당시부터 1년간 잘 갚아왔잖아. 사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카드 발급 당시부터 카드사를 속이고 카드를 막 긁고 다녔다는 걸 입증을 해야 하는 건데, 잘 생각해보자. 우리가 카드 발급할 때 그냥 발급받았어? 신용점수를 확인하고 신용거래 이력까지 파악하고 나서야 카드를 발급받지. 그러니까 카드사는 고객의 공식적인 신용 상황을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. 카드사가 마 친구 아이가 하고 호의로 빌려준 게 아닌데 과연 고객으로부터 사기를 당했다고 쉽게 인정될 수 있을까? 카드사는 금융기관으로서 당시 고객의 경제적 상황을 파악하고 신용거래를 해도 돈을 떼일 가능성이 없어 보이니까 카드를 발급해줬겠지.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, 연체할 목적으로 카드를 발급받은 게 아니라면 사기죄로 고소당할 걱정은 없다.